안녕하십니까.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 김영선입니다. 오늘 세계사 수업 40번째 시간이고요. 큰 주제는 현대사로 잡아보았고 부주제로는 21세기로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들은 대체로 한 2010년대 후반부터 좀 이렇게 출제가 되어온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한 문제씩 이렇게 좀 심심치 않게 출제되는 부분이니까 잘 알아두면 좋겠는데, 사실 그렇게 막 자세하게 알아둔다기보다는 그 키워드 중심으로 좀 알아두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현대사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세기로라고 해서 소련의 붕괴 과정 나와 있는데요. 이게 이제 탈냉전으로 가는 거죠. 냉전에서 벗어나는 건데, 스탈린 이후에 이런 그 소련의 지도자들이 쭉 있었습니다. 뭐 흐루쇼프부터 해서 브레즈네프, 고르바초프까지 있었는데, 이 소련의 붕괴 과정 좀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흐루쇼프는요, 스탈린 이후에 집권을 했고요. 스탈린을 이제 비판합니다. 스탈린은 뭐 이렇게 독재주의적이고 뭐 이렇게 본인을 우상화하고 했던 것을 비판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미국 측과 자유진영과의 평화 공존의 원칙을 선언하고 나중에 59년에는 또 미국에 방문도 합니다. 방미는 미국에 방문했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 와중에 이 중소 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중소 분쟁이라 하면 이제 중국에서 소련에서 서로를 비판하는 겁니다. 소련이 이제 평화 공존 얘기를 하니까 너희 좀 이렇게 수정주의로 나간다. 너희 이렇게 공산주의의 철칙을 지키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게 중국의 비판이었고요. 반대로 소련에서는 야, 너 중국 너 그런 식으로 자꾸 원칙만 얘기하는데 그거는 교조주의야 라고 하면 서로 이렇게 서로 비판하는, 상호 비판하는 그런 상황이 생겨났고요. 이후에 이제 브레즈네프라는 사람이 즉위가 아니죠. 미안해요. 이렇게 이제 집권을 하게 됐는데 이제 다시 한번 미국과의 관계가 다시 긴장하게 됩니다. 아까 흐루쇼프 때는 평화공존, 근데 브레즈네프 때는 이제 다시 긴장이 재점화되는 거고요. 그리고 협상하는 걸 또 반복합니다. 긴장했다가 협상했다가 지지부진하게 되는데 그 와중에 중국과는 또 국경 분쟁까지 겪게 되고요. 이 와중에 동유럽 국가들이 민주화를 막 요구해요. 대표적으로 체코슬로바키아에서 이제 프라하의 봄이라고 불리는, 여러분들 우리 왜 서울의 봄이라고 그 1980년에 있었잖아요. 그때처럼 79년에서 80년에 있었잖아요. 그때처럼 이 프라하에서 이 민주화를 요구하는 그런 시위들이 있었다. 근데 그 시위에 강경 진압했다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을 또 침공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여론이 또 악화됐었고요. 그리고 브레즈네프 때 제한주권론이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사회주의 국가 전체의 이익이 개별 국가의 이익보다 우선된다라는 것을 주장한 것이 또 제한주권론 되겠습니다. 제한주권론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고르바초프 같은 경우는 이제 소련의 해체를 가져온, 소련의 붕괴를 직접적으로 가져온 그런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는데요. 일단 개혁, 개방이라고 하는 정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혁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뭐 용어는 한번 기억해 둘 만합니다. 페레스트로이카라고 하는 개혁 정책이 있고요. 뭐 정치, 외교, 경제 이런 분야에서 점점 이렇게 개혁하는 것을 원하는다. 이렇게 그런 것들을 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방이라 그래서 글라스노스트라고 하는 것, 개방 정책을 펴게 됐습니다. 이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트는 이 고르바초프의 그 마치 단짝처럼 붙어다니는 용어들이니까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아까 브레즈네프가 사회주의 국가 전체의 이익이 개별 국가의 이익보다 더 우선한다라고 얘기했던 제한주권론과 매우 대비되는 선언을 한 게 고르바초프인데요. 이 동유럽 국가들에 대한 불간섭 선언을 하게 됩니다. 너희 알아서 해라. 우리가 더 이상 간섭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이 고르바초프가 그 소련의 대표로서 이 공산당 서기장으로서 이렇게 뭐 좀 약간 개혁, 개방 이런 게 얘기하면서 하게 되니까 이 급격한 변화에 반발한 보수 세력이요, 쿠데타를 일으키거든요. 근데 이 쿠데타를 제끼면서 실권 장악한 인물이 고르바초프 아니고 옐친입니다. 옐친이라는 사람이 이제 여기서 쿠데타 저지하면 실권 장악하고요. 나중에 이제 소련 해체되는 과정에서 독립국가연합이라는 게 튀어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이 옐친이 이제 선언하고요. 거기 대빵되는 거죠. 그리고 정식으로 소련 해체되고 고르바초프 연방 대통령은 사임하게 됩니다. 1991년에 소련이 완전히 해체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거 뒤를 이어서 권력을 잡은 옐친이 시장경제 체제 전환으로 가속화하게 됩니다. 그렇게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소련은 붕괴되고요. 미국의 변화를 좀 볼 건데요. 전반적인 방향은 당연히 냉전이 완화되는 과정이에요. 근데 소련이 아까 이제 흐루쇼프부터 해서 쭉 나오는 그 과정에서 미국이 어떤 모습이었냐라는 보는 겁니다. 1956년에 소련의 흐루쇼프가 평화제창을 하면서 나중에 이제 방미까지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59년도에. 그리고 69년도 7월에 가면요, 여러분들 닉슨 대통령이 닉슨 독트린 발표하면서 데덩트라고 하는 그 분위기가 형성됐죠. 그래서 베트남에서 미군이 철수했고요. 이 베트남 전쟁 중이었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미군 빼는 거 결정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72년 2월 되면요, 닉슨이 중국 방문합니다. 중국 방문했고요. 그리고 72년 이제 미소 간에 여러분들 그 솔트라고 하는 네, 종소리가 또 섞여 들어갔네요. 아무튼 이 솔트라고 하는 전략무기 제한 협정을 체결하게 되는데 나중에 79년 되면 두 번째 체결하거든요. 아무튼 이런 협정이 미국과 소련 간에 있었다는 거 70년대 그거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79년이 되면요, 두 나라가 미국과 중국 간의 정식 수교가 이루어지고요. 85년 되면요, 소련의 고르바초프가 집권하면서 개혁 개방, 아까 위에서 봤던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트 거기에 발맞추면서 이렇게 좀 냉전이 점점 더 완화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게 됩니다. 밑에는 닉슨 독트린 얘기 있으니까 지식백과에서 퍼왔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미소 간에 이제 합의가 이루어지는데 63년 되면요, 미국과 소련 그리고 영국이 이제 핵실험을 금지하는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것을 소련 모스크바에서 했고요.
그리고 69년에 79년 사이에는 아까 나왔던 그 솔트 있죠? 그거 협상해서 이제 조약까지 가는 거죠. 그 협정까지 갔었던 겁니다. 75년 가면요, 뭐 헬싱키 협약, 89년 몰타 회담 이런 건 그냥 참고 삼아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4번 가겠습니다. 동유럽의 사회주의권 국가들이 이제 붕괴되기 시작하는데, 요거 4개 나라들, 5개네요. 5개 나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이 폴란드예요. 폴란드에서 계속 지금 그 선지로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여기 들어갈 인물이 모두 한 인물인데요. 바로 바웬사라는 인물입니다. 바웬사. 폴란드의 바웬사. 기억을 해주세요. 폴란드는요, 49년도에 공산화되면서 소련의 일부가 됐고요. 80년에, 시간이 많이 지났죠. 자유노조 운동이라는 게 벌어지면서 이때 해직노동자 출신이었던 바웬사라는 사람이 그 리더로서 활약했고요. 이 9년 뒤에 자유총선거에서 이 사람이 이끄는 자유노조 연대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정권 붕괴됐고요. 폴란드 공화국 수립까지. 그리고 이듬해 바웬사가 직접 본인이 대통령에 당선되는 그런 쾌거가 있었다라는 것까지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있는 내용들도 헝가리, 루마니아, 체코슬로바키아, 유고 연방도 여러분 보시면 모두 그 전에 있었던 공산화되어 있던 그런 것들을 많이 탈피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이 정도는 읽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독일 통일로 이제 좀 가볼 텐데요. 독일 통일은 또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서독 지역은 아무래도 미국과 영국, 프랑스, 즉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 자본주의를 내세워서 이제 돈을 쏟아붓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쪽 지역에 비해서 이 경제 격차가 굉장히 심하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서독은 굉장히 잘 살고 동쪽은 또 못 살게 되고 하는 그런 게 있었던 거죠. 자, 72년에 동서독 기본조약이 체결됐는데 뭐 양국 관계를 정상화하고 이산가족 상봉 등 인도주의적 교류를 지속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조약의 내용인데, 자, 이듬해 가면 73년에 동독과 서독 간에 이제 유엔 동시가입이 체결되거든요. 당시 이제 서독 총리가 빌리 브란트라는 사람이었어요. 브란트 기억해 주세요. 브란트. 자, 브란트가 실시한 동방정책의 일환으로 이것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브란트의 동방정책은 우리 동쪽으로 좀 이렇게 뭐랄까 동독을 인정하겠다. 동독의 그것을 좀 인정하겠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좀 유화 제스처를 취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굉장히 중언부언하고 있는데 아무튼 유화적인 제스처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동독에서 자꾸 서독으로 탈출하는 주민들이 증가하고요. 통일하고 민주화해달라고 하는 요구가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89년 11월 9일 베를린 장벽이 붕괴됩니다. 베를린 장벽 같은 경우는 61년도에 세워졌던 거거든요. 거의 61년이면 거의 한 30년 가까이 서 있다가 이제 붕괴가 된 거죠. 그리고 90년 3월이 되면요, 동독에서 있었던 자유총선거에서 통일파가 승리해서 그 같은 해 10월에 서독이 흡수 통일하게 됩니다. 즉 독일이 통일된 거죠. 서독 동독 아니고 통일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해결하는 그런 조약이 있었는데 뭐 이제 2 플러스 4 조약이라고 해서 2 더하기 4 조약이죠. 뭐 독일 문제를 최종 해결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각주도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 장면은 독일 총리 빌리 브란트 나와 있고요. 그리고 베를린 장벽 붕괴, 베를린 장벽 잔해 나와 있는데 독일 가면 그 장벽의 그 조각을 팔더라고요. 나중에 꼭 한번 구해오고 싶습니다. 옛날에 좀 젊을 때, 어릴 때 가가지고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지 몰랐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경제적인 이야기 좀 할 건데요. 세계 무역기구의 출현이라고 해서 전 세계의 무역을 좀 같이 주관하는 그런 국제기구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44년도 되면요, 브레턴 우즈 회의라는 게 있는데 이거 2차 대전 중이잖아요. 그렇죠? 2차 대전 거의 끝날 즈음에 미국 달러화를 기축통화로 결정하는, 즉 기본 기준이 되는 통화로 결정하는 그런 브레턴 우즈 회의가 있었고요. 그때 이후의 체제를 브레턴 우즈 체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체제 유지를 위해서 IMF 그리고 IBRD 등을 설립했다는 거. 요거는 기출선지니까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에는 뭐 가트라든가 신자유주의라든가 뭐 WTO 창설되는 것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 밑에 보시면 블록 경제가 정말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계속 좀 주요하게 이렇게 선지로 출제되는 것은 1992년에 있었던 마스트리히트 조약입니다. 마스트리히트 조약이 체결됐고 이 조약의 내용을 근거로 93년도에 유럽 연합이 창설되었습니다. 여기에 좀 이제 계속해서 마스트리히트 조약 그리고 유럽연합 창설이 이어지는 거 기출 선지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고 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여러분들 세계사 수업이 이제 마쳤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뭐 마지막 편지랍시고 이렇게 좀 남겨놨는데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은 정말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장장 40차시에 달하는 장대한 세계사의 긴 터널을 통과했으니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견딜만 할 겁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다만 복습할 때는 모든 걸 한 번에 끝내려고 하지 마세요. 세계사는 그런 교과는 아니거든요. 그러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만큼 반드시 성과가 나게 돼 있어요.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는 다음 장에 나오는 기출문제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처 담지 못한 기출문제들도 선생님이 해둔 분석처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왜 정답이고 오답은 왜 오답인지. 다만 저는요, 여러분이 단지 여러 지식을 쌓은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현 세계의 기원인 역사를 배운 만큼 비판적 시각으로 현재를 바라보고 스스로를 성찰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여러분들을 가르친 이들을 넘어서길 바랍니다. 당연히 저를 포함해서 말이죠. 그것이 역사를 배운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이자 특권입니다. 그간 함께해 주어 고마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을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 이상 세계사 수업을 준비했던 교사 김영선 드립니다. 여기까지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 김영선이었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